다시 칠 번이에요, 칠 번.
칠 번? 칠, 어, 질문 있으면 같이 한번 해볼까? 좀 어떤 게 어, 칠 번?
아,
어, 칠 번하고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칠 번하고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것도 칠 번이요.
어, 둘 다 칠 번이야?
쌤, 첫 번째 거 삼 번이요.
삼 번?
두 번째가 사 번이요.
오케이.
극한값이 없다는 게 미분이 안 된다는 소리죠?
음. 아니지.
뭐, 뭔 소리죠, 그럼?
극한값이 없다는 거는 그러니까
좌극한과 우극한이 달라요.
그게 미분이 안 되잖아.
저, 이렇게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고
미분은 극한 값까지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연속까지 생각해요.
어, 어디에서 그런 문제가 나오지?
기억이 안 나.
아, 삼 번에?
존재한다는 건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똑같다는 거예요.
어, 극, 극한값 존재한다는 의미는 일에서 좌우극한이 같다는 얘기야.
함수값은 안 같아도 되는 거죠?
어, 그렇지. 함수값은 필요 없어. 우리가 극한 존재한다는 거는 좌우극한이 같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거잖아. 어, 우리 연속을 할 때 이러잖아. 극한값하고, 그치? A라는 점에서 에프엑스 있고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함수값이 존재를 해야 되고, 이게 같으면 연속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극한값 존재한다는 의미가 바로 뭐냐면 좌우극한 같은 거야. 요, 요 안에, 요 안에 에, x가 a, a 마이너스일 때 요거하고 그 다음에 a일 때 요, 요게 같다. 요게 지금 여기 녹아 들어가 있는 거야. 극한값 자체가 존재하려면 요게 두 개 같아야 돼. 그래야 극한값 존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함수값 존재하는 거고, 따로따로 존재한 다음에 그게 같으면 연속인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연속이 정의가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극한값 존재한다는 의미는 함수값은 달라도 돼. 함수값은 달라도 되는데 좌우극한이 같으면 되는 거야. 좌우극한이 같기만 하면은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럼 뭐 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봅시다. 지금 좌극한, 우극한이 좀 뭔가 차이가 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걸 좀 미지수 잡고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는? 그러니까 삼 번 같은 걸 봤을 때 이게 지금 x가 일 뿐이잖아. 우극한. 그러니까 우극한이 뭐냐면 좌극한. x가 일바일 때 그거보다 일 더 크대. 뭐 작은 거 얘를, 작은 거 얘를 미지수 잡든가. 뭐 k라고 잡으면 얘는 뭐 k 플러스 일이다 이러잖아. 음, 그러니까 우선 미지수를 하나 잡아봐.
이렇게. 요 놈을 만약에 K라고 잡으면 얘는 K 플러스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지. 그럼 미지수를 각각 잡아서 방정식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식도 마찬가지야. 어, limit 이번 지엑스지? 이거의 우극한이잖아. 일 뿔일 때 얘가 좌극한의 두 배와 같아. 그럼 내가 자, 작은 애 얘를 뭐, 뭐 Q라고 잡, P라고 잡으면 그러면 얘는 뭐 이피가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먼저 미지수를 정한 다음에 지금 일에서 지금 극한이 존재하죠. 봐. 지금 뭐가 존재하냐면 극한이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일 마일 때 에프엑스 지엑스 얘랑 limit x가 일 뿔일 때 에프엑스 지엑스 이게 같으면은 이제 극한이 존재하는 거잖아. 그치? 어 그래서 지금 각각 요 두 놈이 각각 지금 수렴하고 있어. 수렴하고 있으니까 우리 수렴할 때는 limit 극한값 이제 분배 같은 효과가 나오지? 그러니까 각각의 이제 극한값끼리 연산을 해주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일 마일 때는 내가 얘를 K를 잡았잖아. 그럼 얘는 K 곱하기 얼마가 되냐면 K 곱하기 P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냐면 일 뿔일 때는 얘는 뭐냐면 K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G는 뭐였지? 이피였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등식을 좀 만드는 거지. 이게 우선 성립이 되니까. 그럴 때 지금 문제가 뭐라고 돼 있냐면은 괄호 안에 일 뿔일 때, 일 뿔일 때 G극한 요게 지금 영이 아니다 했어요. 그럼 P가 영이 아니니까 약분 가능한 거야. 이렇게. 그래서 K는 이 케이 플러스 이가 되니까 여기서 K 값이 구한다고 했지. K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다. 그치? K 값 먼저 잡아내고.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문제는 일 뿔일 때 요거 극한 거죠. 어, 그럼 답이 나왔네. K 값 구하면 끝난 거 아닌가? 그치? 지금 일 뿔일 때의 에프엑스 지금 K K하고 곱하기 일 마일 때 K 플러스 일 K 곱하기 K 플러스 일 요거 구하라 이거니까 마이너스 이만 대입해주면 정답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정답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극한값 존재한다는 의미는 좌극한이 같으면 돼. 함수값은 전혀 같을 필요가 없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칠 번 문제 봅시다. 칠 번 문제는 뭐니 이거? 어, 지금 보면은 함수가 지금 영에서 삼까지 그림으로 돼 있고, 지금 그 밑에 보면은 주기가 있지. 그러니까 삼마다 이게 반복이 되는 거야. 삼마다 이게 반복이 될 건데 지금 얘도 마찬가지야. 칠 번 볼게요. 칠 번. 칠 번 문제를 보면은 음, 그림 그림 좀 대충 그려보면은 여기 일이고 여기 이고.
여기서 대략 뭐 이렇게 돼 있지. 아이고, 잘못 그렸다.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일이고 이고 뭐 이런 그래프야. 이런 그래프인데 지금 얘가 이제 삼마다 반복이 돼. 지금 함수의 정의는 영에서 삼까지 돼 있는데 얘가 이제 삼마다 반복이 되니까 이 그림이 다시 복사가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달라붙겠지. 예, 그런 구조인데 지금 지엑스는 지엑스는 정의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에프엑스 곱하기 f의 마이너스 x야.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x equal a에서 이게 존재하고 싶대. x가 a로 갈 때 gx 얘가 존재하고 싶은 거지. 그치? 이거의 극한이 존재하고 싶어. a라는 점에서. 그럼 좌우극한 같으면 되지? 어, 좌우극한이 같으면 되는데 지금 어차피 얘는 삼마다 반복이 되잖아. 이게 그대로. 어, 그러니까 내가 뭘 해주면 되냐면 일에서의 연속, 일에서, 일에서 극한 존재하는지 판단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에서 존재하는지 판단하면 되고, 삼에서 존재하는지 판단, 이 세 개만 해보면 반복이 돼 이게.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뭐 해설지가 되게 복잡하게 돼 있잖아. 그렇게 할 필요 없이 딱 세 개만 해보면 된다는 거야. 세 개만. 그래서 어차피 반복이 될 거니까. 처음에 이제 x, a가 일일 때, a가 일일 때, 즉 일에서의 이제 극한의 존재 유무를 좀 볼 건데, 즉 내가 이거를 조사하겠다는 거지. 어, limit 지금 x가 일마일 때, 일마일 때 에프엑스 곱하기 f의 마이너스 x 요거 한번 조사하고, 그 다음에 x가 일 뿐일 때 에프엑스 f의 마이너스 x 요거 두 개 조사하면 되잖아. 이 두 개가 같은지만 확인 작업해주면 되겠지. 극한값 존재하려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존재하도록 하는 십이아이의 모든 자유수 n의 값 합을 구하시오 이러니까. 그럼 요거부터 볼게. 얘는 일보다 작은 쪽에서잖아. 그럼 에프엑스, 얘가 지금 에프엑스야. 일보다 작은 쪽에서 여기 일이지? 그럼 얘는 어디로 가? 이로 가지. 그러니까 얘는, 얘는 이로 갈 거고. 그다음 요 놈은 부호가 뒤집혀가. 지금 봐봐. 일보다 작은 쪽에서니까 x의 변화는 어떤 식으로 가는 거지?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그랬지. 영, 부호가 이렇게 좀 바뀔 때는 영 점 구, 영 점 구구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x가. 일보다 약간 작은 쪽에서 일을 향해서 가고 있어. 그럼 거기 지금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얘는 이런, 이런, 이런 형태로 가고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영 점 구, 마이너스 영 점 구구. 어, 그런데 지금 여기서 함수가 정의 안 됐잖아. 그치? 일, 영보다, 아, 아니구나. 어, 아, 그치. 얘는 당연히 함수가 정의 안 됐지? 이쪽이니까. 그러면 지금 우리가 요거를 이용하겠다는 거지? 지금 주기 있어. 여기다가 삼 더하면은 함수가 정의되지. 그치? 이거 삼을 여기다 더하면은 삼에서 그러니까 얘는 이 점 일. 삼을 더하면 얘는 결과적으로 요거의 극한은 요거와 동일하다는 거지. 이 점 공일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내가 뭘 읽어내면 되냐면 이의 우극한을 읽어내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의 우극한은 어디로 가? 일로 가지. 얘는 이 곱하기 일로 해서 이가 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두 번째 거 읽어볼게. 일 뿔이지. 어, 일 뿔. 일보다 큰 쪽에서 얘 마이너스 일이지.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다음 요거 볼게. 일보다 큰 쪽에서 오니까 지금 마이너스를 붙였을 때 마이너스 일 점 일, 마이너스 일 점 공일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동이 되는데 얘도 지금 이쪽이니까 정의가 안 돼 있어? 그럼 여기다 삼을 더해야지. 어, 삼을 더했을 때 삼을 더하면 어떻게 되니? 일 점 구, 일 점 구구 뭐 이런 식으로 가지. 즉 뭐냐면 이보다 작은 쪽에서 이를 향해서 오는 거야. 이보다 작은 쪽에서 이를 향해서 오니까 뭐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서 일. 두 개 같지 않지. 그러니까 일에서는, 일에서는 뭐냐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그럼 일에서 존재하지 않으면 사도 존재하지 않는 거야. 어차피 삼만 똑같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일, 사, 칠, 십까지 걔는 안 돼. 그런 식으로 판단하는 거지. 두 번째 이거. 이번엔 A가 이일 때지. 이렇게 세 번만 딱 해보는 거지. 어, A가 이일 때. 그럼 얘는 이걸 조사하겠다는 거야. X가 이마일 때. 어, 에프엑스 곱하기 F 마이 똑같은 방식으로 할 거야. 어, 이거 하고 X가 이 뿔일 때 에프엑스 곱하기 F의 마이너스 X. 이거 각각 조사해가지고 얘가 같은지 조사. 그럼 얘부터 볼게 이제. 이보다 약간 작은 쪽에서 오지? 얼마니? 얘 마이너스 일이지. 그 다음 요거 볼게. 이보다 작은 쪽에서 와. 그러면 일 점 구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 점 구, 마이너스 일 점 구구 이렇게 갈 건데 지금 얘는 없지 당연히. 삼을 더해줘야 돼. 삼 더하면 일 점 일, 일 점 공일 이렇게 가지. 일의 우극한을 의미하는 거야. 일보다 약간 큰 쪽에서 와. 이렇게 오지. 그러면 이걸 가야지. 마이너스 일로 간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얼마 되냐면 일 나와. 그 다음 요거 봅시다. 이 뿔 볼게. 그러면 이보다 큰 쪽에서 올 때는 일로 가지 얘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이 점 일, 마이너스 이 점 공일 뭐 이런 식으로 갈 건데 삼을 더하면은 영 점 구, 영 점 구구. 일에 좌극한 얼마냐면 이로 가지. 얘도 다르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삼이니까 왠지 여기서 답이 나올 것 같아. 세 번째 요거만 해보면 돼. 세 번째 이번에는 A가 삼일 때 한번 보자고. A가 삼일 때는 X가 삼, 삼마일 때 에프엑스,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X. 얘도 마찬가지로 삼 뿔일 때 에프엑스, F의 마이너스 X 이걸 구해볼 거고, 그럼 요런 먼저 해보면 삼마니까 얼마냐면 영이지. 얘는 뭐 구할 필요 없지. 영이니까 하나가 영이니까 삼마. 그 다음에 요거 볼게. 삼 뿔이지. 삼 뿔은, 삼 뿔은 여기서 이쪽인데 저희가 안 되잖아. 그럼 여기를 쳐다봐야 돼. 삼 빼서 빼서 가야 되지. 음, 그러니까 좀 봅시다. 어, 삼 뿔일 때 요거야.
음, 삼 꼴일 때 요거는 그러니까 뭐 잘 와닿지 않는 사람은 뭐 삼 점 일 뭐 이런 거 생각하잖아. 삼 점 공일 이건데 이건데 얘는 지금 여기 정의가 안 돼 있으니까 삼을 빼면은 삼을 빼면 영 점 일 이런 거잖아. 영 점 일, 영 점 영일 이걸 의미하니까 누굴 향해서 가지? 일을 향해 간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요거 볼게. 그러면 지금 봅시다. 지금 얘는 삼 뿌리면 요런 게 그걸 부호로 바꿨으니까 요거지. 얘도 마찬가지로 없어. 그럼 여기다 삼을 더해줘야지. 삼을 더하면 마이너스 영 점 일. 그렇지. 그 다음에 뭐냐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이 이렇게 가. 얘도, 얘도 있니 없니? 얘도 없어. 그럼 삼을 더 더해야지 얘는. 그렇지? 왜냐면 이쪽도 얘는 중에서 이쪽이니까 삼을 더, 더하면은 얼마냐면 이 점 구, 어, 그 다음에 이 점 구구 이런 식으로 하지. 그러니까 얘는 영이네. 이 점 구, 이 점 구 이런 식으로 가니까 영으로 향해서 가지. 결과적으로 얘는 영으로 갔네. 그러니까 a가 삼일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걸 얻어냈으면 끝난 거야. 그럼 어차피 육일 때 똑같아. 구일 때 똑같고. 어, 그러니까 뭐 답은 삼육구겠네. 삼육구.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게 혹시 나온다면은 이 정도는 사 점짜리로 값어치가 있지. 그러니까 주기성도 같이 검토를 해야 되고, 어, 그 값의 변화에 따라서 좌우극한 검토 좀 하고 이렇게. 딱 세 개만 해보면 된다는 거야. 이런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거에 사 번 가봅시다. 사 번. 어, 두 번째 거에 사 번을 가보면 어, 지금 지엑스가 정의돼 있고 지엑스는 에프엑스분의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이지. 이거라고 할 때 gx 극한값이 이가 나왔어. X, 지금 뭐냐면 x가 무한대로 간대지? x가 무한대로 간대. 그럼 얘가 수렴하기 위해서는 에프엑스의 차수 알려준 거지. 에프엑스가 요 어차피 이 차식이 돼야 되겠고 에프엑스가 그 다음에 요 계수분의 요 계수가 이가 나와줘야 돼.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로 시작한 거야? 이분의 일로 시작해야 되거든. 이분의 일 x제곱 시작해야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가 나오지. 그 다음에 이런 건 몰라. 어, 요 일 차고 얘는 모르지. 이렇게 둬야 되겠지. 에프엑스 우선 이렇게 두고 시작해주는 거야. 왜냐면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가보면 x가 영으로 간대. x가 영으로 갈 때 지금 g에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g에 x지. 이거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까? 요게, 요게 지금 마이너스 일이 나와줘야 돼. 그러면 g의 마이너스 x분의 g의 x가 뭔지를 한번, 한번 요걸 구해볼게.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g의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거는 f의 마이너스 x, 즉 여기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에 그다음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b지. gx는 아유, 이놈 분의 분수. 이놈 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아, 아니구나. 잠깐만. g의 마이너스 x니까. 그치? g의 마이너스 x니까 요거 맞지? 요거 맞지? 어, 요거 분의. 그치? 아, 번분수야. 요거 분의 gx. gx니까 여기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에 좀 식이 좀 복잡하네. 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돼 있어. 어차피 이분의 일 그냥 없어요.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를 곱합시다. 이것도 다시 한번 좀 정리하자면 번분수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 x가 영으로 가. 영을 한번 넣어볼까? 영분의 영꼴이 아니지. 지금 x 대신 영을 한번 집어넣어볼게. 빵빵 집어넣으면은
일 나와.
얘는 뭐죠? B분의 마이너스 이, b분의 영 점 이거 나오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봐봐. 아, 얘가 지금 영분의 영꼴인지 지금 모르고 있어. 우리가 모르는 상태에서 x에 영을 넣었어. 그럼 다 사라지잖아. 그럼 요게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이게 일 나오지. 그렇지 않니? 지금 x가 영으로 갈 때 그 이게 음, 그냥 일이 나와버려. 영 집어넣으면은. 그렇지? 그 얘기는 뭐냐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겠네. 일이 나왔어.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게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부정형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냥 이게 부정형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영, 영을 넣었을 때 그냥 그게 극한값이 되는 그런 효과가 나온다면 그냥 일이 나와버려. 그럼 얘는 마이너스 나올 수 없잖아. 어, 그렇지? 그래서 영, 부정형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g의 영은 영이다. 이걸 좀 잡아내야지. 그치? 이 문제는 이 문제보다는 요거를 찾는 게 좀 핵심 같은데. g의 영이 영이다. 그치? 사 번. 맞나? 내가 제대로 했나? 문제가, 문제가 좀 뭔가. 음. 음. 아, g의 영이 영이 아니지 지금. 얘가 일로 가야 되니까.
지엑스를 관찰해보면 영을 넣으면 얘가 영이 되진 않지. 그러면 얘가 부정형이 돼야 되니까 분모가 영이 되면 에프의 영이 영이겠네, 그지?
에프일이 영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음. 에프 영이 영이 부정형이 되려면 얘가 이, 이게 만들어져야지. 에프 영이 영. 그러니까 b가 영이라는 거지. b가 영. b가 영인 걸 잡아내는 게 이게 문제가 좀 이 문제거든요. 우리가 이제 모순되는 걸 발견해야 돼. 이렇게 대입을 했을 때 x 영 대입했을 때 이게 그냥 일이 나와버리거든. 일이 나오면 얘랑 모순이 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부정형으로 만들어줘야 되겠고, 그리고 gx 자체가 그러면 여기가 얘가 영으로 갈 때 영으로 가는 이런 형태. 그러니까 b가 영이라는 거지. 그럼 에프엑스가 미지수 하나만 구하면 되네. 이분의 일 x의 제곱에 에이엑스. 조건 하나 있니 혹시? 아, 있구나.
에프일.
에프 일이 영이구나. 여기서 에프의 일 그리고 이분의 일의 a가 되겠고, 그리고 얘가 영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런 식으로. 좀 특이한 문제네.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모순 발생해서 뭐 잡아내는 거는 우리 수능 특강에서도 있었지 않니? 예전에 저번에 우리 할 때? 기억나니? 약분돼서 뭐 일 대이기 때문에 모순 나오니까. 어, 그래서 이제 부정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거 항상 있었지. 수능 특강에도 있지, 이런 게. 그 다음에 칠 번 문제 가봅시다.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 가보면 삼 차, 아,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두 이차 함수가 있는데, 가조건 보면 G의 일, 영이다 이거 나와 있고, 그 다음 나에 보면은 n이 일하고 이 가능하대. 그치? 그러면 일일 때 한번 넣어보면 지금 이렇다는 얘기잖아. n이 지금 일일 때면 x가 일로 갈 때 그럼 에프엑스 빼기 gx, 그 다음에 에프엑스 더하기 gx. n이 지금 일일 때에는 요게 성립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n이 이일 때에는 x가 이로 갈 때 그대로 또 넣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gx, 에프엑스 플러스 gx, 얘는 이 대입하면 삼이 된다. 이 얘기지 지금. 조건을 해석하면 이 얘기잖아. n이 일과 이일 때 이게 성립이 된다 이랬어. 음, 그러면 지금 가조건하고 요, 요 첫 번째 조건하고 x가 일로 가니까 요거 한번 어, 적용시켜보면은 x 슬쩍 일 넣어봐봐. 일 넣었을 때 지엘이 영이거든 얘들아. 지엘이 영이니까 얘는 그냥 영, 영 되지. 그 다음에 일 넣으면 에프 일분의 에프 이야. 한, 아, 이거 이 문제 비슷하네.
그렇잖아. 이게 만약에 음, G의 영은, G의 일은 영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일 대입하면 얘 그냥 없어질 거고, 그럼 에프엑스 equal 에프엑스니까 얘는 무조건 일 나오게 돼 있어. 부정형이 아니라면. 어, 그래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영분의 영꼴이 탄생을 해야 돼. 부정형으로 만들어줘야지. 그러니까 F의 일은 어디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 된다. 이거를 그냥 잡아내야 돼. 바로 여기서. 그렇지? 그럼 인수정리에 따라서 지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 갖고 있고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 갖고 있고 그렇게 좀 만들어보자. 그러니까 식을 좀 작성을 해볼 건데 이 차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에, 미지수 잡아내고 그 다음에 요거 식을 조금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돼 있지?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얘를 몰라. 엑스 마이너스 뭐 a 이렇게 잡고 gx 얘도 모르지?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일 인수 갖고 최고차항 계수 얘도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둘 수 있지. 식을 작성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안 써먹은 조건은 요거를 조금 써먹자 이거야. 그러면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대입을 해보면 음, 여기다 우선 대입을 해볼게. 여기다. <laughs> 어차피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식 두 개 나와야 돼. 여기서 하나 나올 것이고 여기서 하나 나올 거야. 그럼 x가 일로 갈 때 영분의 영꼴이지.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모조리 다 이인수가 이게 들어가잖아. 그럼 x 마이너스 모조리 약분시키면은 여기는 누구 남냐면 x 마이너스 a 남을 거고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b 남겠지. 그럼 여기는 x 마이너스 a에 플러스에 x 마이너스 b 이가 남, 이게 남지. 그 다음에 이제 영분의 영꼴을 우리가 어떻게 했어? 약분 후 대입이었잖아. 그럼 일을 대입하면 어, 일을 대입하면 일 사라질 거고 어, 마이너스 a에 플러스 b 이게 되고 일 대입하면은 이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지. 여기 나와. 약분 후 대입. 얘가 얼마다? 이다. 조건 하나 보완했어. 두 번째 조건은 여기서 이제 나오겠지. 그치? 네, 마찬가지로 어, limit 이번엔 x가 이로 가자. 그럴 때 요거 대입합시다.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얘가 fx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얘 영분의 영꼴이 아닐 것 같은데 이 대입하면 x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b 됐어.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이를 집어넣으면 일 되고 여기 이 마이너스 일 되고 이 집어넣었어. 그럼 마이너스에 이 마이너스 b 여기는 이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지. 음. 요 놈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사라지고 요거 분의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요거의 값이 얼마다? 얘가 삼이다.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뽑아냈지. 연립하면 나올 거야. 그러니까 지금 칠 번하고 저 사 번하고 뭔가 비슷한 느낌이 있어. 이거 어떻게? 얘가 부정형으로 가야지만 문제가 해결된다. 뭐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 그런 거. 이거를 참 좋아하시는 분 같네, 이분은. 그러니까 이 사설의 특징은 뭐냐면 자기 취향이 많이 반영이 돼. 문제가 보면 고를 때 본인이 막 그런 거 있잖아. 뭐 나올 것 같은 거라든지 막 그런 것들을 고르잖아. 그러니까 이게 취향이 좀 많이 반영되는 것 같아. 이 사람이 이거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서 조금 근데 사설도 여기저기 학원 거 좀 다양하게 풀어볼 필요가 있어. 그래서 뭐 시대인재 것도 해보고 메가스터디도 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학원마다 학원마다 또 이름 문제가 또 다르더라고 또. 그래서 음, 그렇게 할 테니까. 음, 다른 것도 다 됐지? 어, 됐고. 어, 그러면 잠깐만 조금 이따 갈 건데, 그리고 저번에 내가 적분 안 줬지, 내가 적분. 미분 음. 자, 이제 요거까지 하면은 이제 미적분으로 넘어갈 거고, 수능 완성은 되게 금방 끝나죠, 책이? 책이 얇아가지고. 그래서 요거 끝나면 타이너를 이어서 할 거야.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